위드
미니.
저희가 전기차 전시행 아하.
누구인가?
오늘도 정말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아, 다시 다시 다시. 구독과
위드
미니. 안녕하십니까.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 미니 삼성지점 김문희 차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 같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가 평소보다 인원이 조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새로운 친구 두 분을 또 소개시켜 줄 겸 전국 판매 1등을 기념할 겸 위드미니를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새로 오신 분 박수 한번! <laughs> 삼성 지점에 그 신입사원 두 분이 이제 입사하게 되었고요. 마이크 전달할게요.
약간 90년대.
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를 타다가 미니 매력에 빠져서 입사하게 된 정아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6월부터 삼성지점에서 근무하게 된 최지수 주임입니다. 앞으로 위드미니를 통해서 재밌고 유익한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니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
조동환 과장입니다.
저희 이제 오프닝을 김문희 차장이 하게 되었는데 뭐 이제 곧 가실 분이 이런 것까지 뭐 한다고 아침부터 막 그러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은 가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희가 또 준비한 것들이 많죠, 과장님?
맞습니다. 저희가 일단은 구독자 이벤트 하는 이유가 있는데 구독자 이벤트를 자주 하는 이유가 어떤 걸까요?
앞서 계속 설명드렸지만 저희 미니 삼성전시장이 전국 23개 지점 중에 현재 올해 누적 판매량도 1등을 기록 중에 있고, 지금 또 저희 복장이 오랜만에 또 바뀌지 않았습니까? 드디어 이제 제대로 된 거를 사주셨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예. 여름이기도 하고 저희도 또 이제 조금 영상 찍으면서 가볍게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입어봤는데 좋습니다. 어쨌든 이 옷 입혔으니까 이렇게 아침에 영상 찍고 있는 거겠죠.
구독자 이벤트를 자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구독자 수를 늘리려고 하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달에 미니 전기 차량의 혜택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 있는지 오 박사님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다가오는 주말에 저희가 전기차 전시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24년도부터 새롭게 이제 아일랜드 블루라는 컬러가 새롭게 런칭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 컬러를 포함한 전 색상의 차량을 전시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전기차 외에 다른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전차종 또 시승 행사도 같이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편하게 보시고 시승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온라인 한정 모델인 레졸루트 에디션 모델이랑 컨버터블 시사이드 에디션 모델도 지금 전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실물이 궁금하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행사 기간 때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차량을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사이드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VR 체험으로 가상 드라이빙도 하실 수 있고 게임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녀분들이랑 오셔서 재밌게 즐기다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솔지주임님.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즐기실 수 있고요. 추가로 전기 차량이 주로 된 시승 행사이기 때문에 그만큼 전기 차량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니 전문가 분들께서 도슨트 프로그램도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세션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꼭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니여신입니다. 네, 미니여신 하면 또 프로모션이죠. 오늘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저희 미니 삼성전시장이 전국 판매 1등. 네, 1등 기념 선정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방문 이벤트인데요. 여기 아래 링크로 네, 마케팅 동의해 주시고 삼성 전시장 내방해서 상담 받으신 분들에 한해 여름 필수템 정말 귀여운 미니 텀블러 이제 선착순 10분에 한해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방문 상담만 하면 주는 거 맞죠?
네, 미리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고 마케팅 동의해 주시고 상담하신 분들에 한해서 네, 선착순 10분 한해 증정해 드립니다.
10분 맞죠?
네, 그리고 두 번째 프로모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 컨트리맨 T1 모델과 전기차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한하여서 어떤 게 제공되죠?
50만 원 상당의 트롤리백이 같이 제공이 됩니다.
50만 원 상당이요?
50만 원.
너무 센데.
세게 가야죠.
세게 가야죠. 그리고 또 컨트리맨 T1을 사면 어떤 혜택이 있나요?
자동차 보험료가 무려 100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맞습니다. 또 전기차도 보조금 지원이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브롬튼도 자전거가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이런 혜택들 잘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롬튼 추첨 아닌가요?
추첨이에요.
몇 명인가요?
한 분이에요.
두 명이에요.
아, 두 분이에요. 네.
자, 저는 프로모션 숙지를 잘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전차종입니다. 한정된 차종이 아니라 전차종이고, 전차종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무려 30만 원 상당의 BMW CT 스쿠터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전부 다 드리는 건 아니고 선착순 20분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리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차량을 구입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차량을 구입해야 되는 거죠.
그쵸, 무조건 하셔야 돼요. 30만 원 상당의 스쿠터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엔딩 요정 박은입니다. 오늘도 엔딩을 맡게 됐는데요. 이번 프로모션 영상에서 저희가 지금 준비했던 프로모션들 중에서 진짜 역대급 많은 프로모션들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위드미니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누적 판매 1등 그리고 전국 판매 1등 계속해서 기록 갱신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6월 18일 이번 주 일요일에 저희 시승행사 준비했으니까 많이 놀러 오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삼성전시장으로 오세요.
다음에 어떤 옷 사줄까?